오늘은 현대가 선보인 새로운 걸작 이천이십육 현대 인피니티 로지 육 곱하기 육 캠퍼밴을 소개합니다. 이 모델은 이름 그대로 무한한 여행의 자유와 안락한 로지를 결합한 차량으로 강력한 오프로드 성능과 최첨단 럭셔리 인테리어를 동시에 갖춘 점이 특징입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인피니티 로지 육 곱하기 육는 육중한 차체와 육륜 구동 시스템으로 어떤 지형에서도 안정감을 자랑합니다. 전면부에는 현대의 최신 parametric 그릴이 적용되어 미래지향적인 인상을 주고 엘이디 매트릭스 헤드라이트는 낮과 밤 모두 탁월한 시인성을 제공합니다. 측면부는 연장된 차체와 커스텀 알로이 휠, 오프로드 전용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어 장거리 캠핑이나 험준한 산악 주행에서도 자신감을 줍니다. 후면부에는 대형 스페어 타이어와 캠퍼 전용 적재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 여행자들에게 최적화된 활용도를 보여줍니다. 성능 면에서는 육 곱하기 육 구동 시스템과 함께 최신 하이브리드 powertrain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삼 점 오 리터 twin-turbo 엔진과 전기 모터의 조합은 총 육백 마력 이상의 출력을 내며 동시에 장거리 주행에서도 효율성을 잃지 않습니다. 에어 서스펜션은 노면 상황에 맞게 높낮이를 조절해 안정성과 편안함을 극대화하고 주행 모드 선택 기능은 도심, 고속도로, 비포장도로, 눈길까지 다양한 조건에서 완벽한 드라이빙을 가능하게 합니다. 이제 전면 인테리어를 살펴보겠습니다. 운전석은 항공기 조종석을 연상시키는 디지털 콕핏 디자인을 채택했으며 십오 인치 풀 디지털 계기판과 십칠 인치 중앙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연결되어 직관적이고 세련된 인터페이스를 제공합니다. 인공지능 기반 음성 비서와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시스템은 운전자의 편의를 최우선으로 고려했으며 프리미엄 레더 시트는 마사지, 통풍, 히팅 기능을 모두 갖추고 있어 장거리 주행에도 피로감을 최소화합니다. 뒤쪽 인테리어는 진정한 로지라는 이름에 걸맞은 공간이 펼쳐집니다. 확장 가능한 모듈형 거실 구조는 필요에 따라 침실, 다이닝 룸 혹은 라운지로 변신하며 최고급 원목과 천연가죽, 친환경 패브릭이 사용되어 호텔 수준의 고급스러움을 자랑합니다. 자동 전개식 침대, 풀 사이즈 주방, 미니바, 그리고 파노라마 뷰가 가능한 대형 창문은 캠핑을 마치 집에서 즐기는 듯한 경험으로 바꿔줍니다. 또한 후면부에는 샤워와 화장실이 완비된 스마트 욕실이 있어 어디서든 완벽한 생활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가격은 한국 시장 기준으로 기본 모델이 약 이억 오천만 원에서 시작하며 풀 옵션 패키지와 맞춤형 인테리어를 선택할 경우 삼억 원을 훌쩍 넘길 수 있습니다. 물론 가격대는 상당히 높지만 인피니티 로지 육 곱하기 육는 단순한 차량이 아닌 이동식 럭셔리 로지이자 오프로드 성능을 갖춘 궁극의 캠퍼밴이라는 점에서 충분히 매력적인 선택지라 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현대 인피니티 로지 육 곱하기 육는 모험과 휴식, 첨단 기술과 프리미엄 라이프스타일을 동시에 원하는 이들을 위한 완벽한 해답입니다. 이 차량은 단순히 여행 수단이 아니라 새로운 라이프스타일을 제안하는 휠 위의 집이라 불러도 손색이 없을 것입니다.